네, 안녕하십니까. 티비 이티스타 티비 학교를 키스타드로 첫 번째 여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어 저그 대 어, 테란전, 아니 네 프로토스전, 저그 대 프로토스전 한번 가도록 할게요. 어, 첫 저그다. 오늘 첫 저그. 요즘에 저그가 많이 없어. 그래서 저그를 많이 연습해야 될 것 같아요. 없는 거를 연습해서 사람들이 하게 만들어야지. 좋은 생각이야. 이번에 운영을 한번 해볼까? 저그의 운영? 약간 답답할 수 있는데 근데. 자, overlord 뽑고 가볼게요. 일단은 어... 사람의 빌드 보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종은 프로토스예요. 프로토스. 자, 움직임 보면서 천천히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뚜루뚜루뚜뚜뚜. spawning pool 지을까 말까? 지을까 말까? 오버풀을 한다, 십이 압을 한다. 둘 중 하나인데. 어, 오버풀을 한다, 십이 압을 한다. 오버풀을 한다. 그냥 안전하게 갑시다. 요즘에 또 워낙 이상한 분들 많아가지고 어, 안전하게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인사 받았어요. 이, 연예인 인, 이름 불러준 것 같아요. 출발 해주시면 감사합니다. 이티형 저그 하신 이유는 동족의 끌림인가 이러시네요. 아니 그냥 하고 싶었어. 예, 그냥 뭔가 오늘 저그를 한 번, 한 번도 안 해가지고 테란 했잖아. 테란 이겼고 프로토스 엄청 많이 했고 저그를 안 해가지고 저그를 하고 싶었어요. 아, 정찰 안 갔다. 아, 정찰 맨날 중요하다고 해놓고 내가 안 가 맨날 저그 가면은. 아, 벽이한님 안녕하세요. 어, 욕하는 댓글 이티님이 잘 지워주시던데. 아, 욕하는 게 많이 없었어요. 예, 지운 건 아니고 많이 없었어요. 예, 몇 개 있었는데 그것만 지웠는데 사람, 사람들이 그냥 뭐 욕은 안 하더라고요. 어쨌든 다 이해하는 거죠. 초보 대전이니까, 그죠? 초보 올스타니까. 상대방 종족은 프로토스입니다. 프로토스. 자, 일단 상대방 정찰을 가야 되는데 상대방이 아직 정찰을 안 하는데 내가 드론을 왜 찍고 있냐? 아이씨, 존나 근거 없이 하네. 드론 이렇게 찍으면 안 되죠, 그죠? 상대방 정찰을 어 했는지. 아, 어우 씨, 아, 죽을 뻔했다. 음, 트리플 가져갈게요. 가져간 다음에 운영을 들어갑시다. 여섯 시 쪽으로 갈까? 트리플 가져간다. 트리플 일단 가져간다. 트리플 일단 가져가야 되는데 방해한다. 빡치게.
이 다음에 어떻게 운영을 할지 한번 생각을 해보자. 어, 뭔가 내 스타일대로 하면은 링 압박을 한다라는 게 되는 건데, 내 스타일로 가면은 안 좋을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여러가지 일단 생각을 해보자. 일단은 뭐 히드라를 압박하면서 상대방 캐논을 존나 짙게 만들어 놓고, 어, 그러면서 운영이 들어가는 방법도 있는 거고. 자, 아니면은 다른 움직임에 가는 것도 나쁘지 않았는데 상대방이 지금 probe가 돌아오네요. 그러면 히드라를 그냥 대놓고 보여줍시다. 네, 이거는 상대방 심시티 하면서 어, 운영을 잘하고 있는데 이거 히드라 보여주죠. 보여, 일부러 보여주, 일부러 보여주고, 그죠? 왔죠? 일부러 보여주면서, 어, 뭐야, 안 봤네? 안 보여줘도 돼. 안 보여줘도 돼. 굳이 뭐 보여줄 필요는 없지, 그지? 네, 보여줘서 속이려고 했던 건데 안 보면은 뭐 어쩔 수 없죠. 일단은 어, 서전거리 업그레이드, 히 speed up 업그레이드 못 찍지? 하여튼 못 찍어가지고 압박을 합니다. 한 네 개 정도만, 네 개 정도만 찍어서 어, 압박을 해요. 압박을 하면은 상대방이 쫄 거 아니야. 쫄았을 때 이제 또 다른 것도 준비하는 거지. 포지를 일단 깨고, 포지를 일단 깨고, 그 다음에 어, 히드라리스크를 오지게 찍어내는 게 아니라 드론을 찍어내면서 오히려 또 부유하게, 어, 역으로 부유하게 가면서 운영을 들어가는 뭐 이런 센스, 어, 플레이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압박을 하면은 프로토스가 굉장히 압박을 느끼거든. 어. 아부들한테 히드라 뽑아주면서 살짝 압박. 히드라 한 요 정도만 뽑자. 그 다음에 다, 다 드론 뽑을게요. 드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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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론. 히드라를 뽑자. 다섯 개면은 포지 깨겠죠? 포지 깨는 것만으로도 이득이 되거든. 그래서 어... 많이 뽑았네. 그래서 오 해처리를 늘리고 그 다음에 어, 천천히 테크를 올리는 그런 빌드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빌드 선택이. 어우, 뭐야, 씨발, 뭐 벌써 왔어. 왜 이렇게 많아? 아, 뭐, 뭐 zealot 네 개야? 선게이트야? 아닌데? 선포지였는데. zealot 네 개 미친 거 아니야? 그럼 이거를 근데 어디 가죠? 이거는 시간을 끌어보겠다, 뭐 이런 생각인가 보네. 이거 따라가야 돼. 어쩔 수 없어. 에헤이, 씨발.
그리고 이걸로 압박하고, 그래서 올라오는 거를 어, 막아주고, 그러면서 hatchery 하나 더 늘리자. Overlord 깨야 되는데, Overlord 된다. 포지 깨야 되는데 돌아가잖아. 아 뭐야 씨발. 아 고틀러님 별풍선 이십 개 감사합니다. 깨야 된다. 아니 근데 이거 붙여주면 안 때려지냐? 사정거리 업그레이드 했는데. 아 진짜 뭐야 이게. 아 저 못 깨면 좀 아쉬운데. 많이 아쉬운데. 고맙습니다. 자 일단은 어, 머리 자르니까 머리가 작아 보여요. 고맙습니다. 원래 작아요. 적당히 적당히 적당히만 뽑고 천천히 운영 가자. 근데 corsair를 안 썼다. 이거는 무조건 물량으로 한번 쏟아 붓겠다는 거기 때문에 sunken을 두 개씩 지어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그죠? 그러면서 어, 앞마당 가스 짓고, 그 다음에 여기다 이거 짓고 수비하면서 천천히 운영 들어갈게요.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어, 뭐 물량 뽑는데도 뽑았고. 아 뭐야 미친. 아 씨발 이거 이런 거 아니야. 물량 뽑을 대로 뽑았고 hatchery 늘릴 대로 늘렸어. 자, 그 다음에 어, speed up 찍고 이제 오버 아 그 뭐야 그 hydralisk 업그레이드 찍어주면서 아 추가 멀티 영뮤를 준비합시다. 예, 그죠? 다른 거를 하려고 했는데 원래는 뭐 hydralisk 드랍 뭐 이런 거 생각하려고 그랬는데 영뮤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차라리. 그지? 드론 일단 뽑고 드론을 일단 쨘다. 드론을 쨘다. 그 다음에 Overlord로 정찰 한번 가주면서 영뮤탈 각을 한번 봅시다. 이게 사내발 corsair로 안 가서 갈만해요. 예. 그리고 사람 질, 질, 질러 찌르는데 이거는 안쪽으로 좀 빼면서 어, 심시티 이용한 그런 수비를 통해서 수비하면 되거든요. 그죠? 자, 안 무서워. 저거는 무서운 공격이 아니야. 절대. 무서울 수가 없어. 지금 수비도 잘해놨고 심시티 좋고 병력도 있기 때문에 절대 무서울 수가 없어. 그러면 Overlord만 뽑고 어 뮤탈만 가면은 역뮤로 이득을 볼 수 있는 각이 분명 나올 거예요. 예, 분명 나올 거기 때문에 그 각만 한번 보고 역뮤로 이득 보고 어, 그 다음에 이제 그 추가 멀티 먹으면서 lair lag 단계에서 이제 히드라리스크, 저글링, 뭐 뮤탈리스크 찍어내면서 압박을 들어가는 이런 운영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나쁘지 않아. 설계 나쁘지 않았어. 어. 커셀 안 갔다라는 거는 뭐 사실 강제로 안 간 건지 모르겠지만은 어쨌든 안 갔잖아. 어쨌든 안 가서 할만하죠. 그래서 하나 더 찍고 히드라리스크 졸라 찍어서 이 차 공격을 또 준비합시다. lair tech 단계에서 압박을 심하게 들어갈 예정이니까 이후에 어, 플레이까지 매끄럽게 진행될 수 있도록 병력을 계속 뽑아줍니다. 히드라리스크 본진 이거 갈만할 텐데? 성크를 더 지어야 된다고요? 성크를 왜 지어? 병력을 뽑는데. 그러니까 성크를 지을 이유가 없어요. 예, 지금 성크를 왜 지어? 예, 성크를 지어봤자 어차피 그죠? 뭐 커져 갔는데? Stargate 왜 지었지? 그쵸? 역뮤탈이 어차피 활용할, 활약할 수 있고 사실 뮤탈리스크 때문에 이제 그, 어, 의식을 하게 되겠죠. 뭐 잘 피하고. 어. 이거 없으면요, 하이템플러 지금 없으면은 히드라 졸라 모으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히드라 졸라 모으고 있기 때문에 게임 터집니다, 이거. 히드라 보세요. 장난 아닙니다. 히드라 히드라 물량이 지금 사실 멀티를 가져갔던 말던 지금 중요한 거는 히드라가 넘친다. 삼, 사, 오, 육 번.
일 업 됐거든요. 공일업 됐고, 이건 high templar 많이 끊어놨고, 지금 한번 이 몰아치는 이 병력들을 상대방 막기 힘들 거거든요. 핫템 끊어요. 없어요. 심지어 여기 있다. 하나만 끊으면 될 것 같은데. 그렇죠? 그리고 들어갑니다. 이거를 진짜 막기 힘들다니까. 자, 이러면서 동시에 저는 투멀티를 들어가 줍니다. 병력으로 압박 들어가 주고, 가스 별로 필요 없으니까 살짝 생략해 주면서 어, 드론 딱 올라가가지고 멀티 두 개 확보해 주도록 하고요. 이거는 그냥 물량으로 뚫리죠? 물량으로 뚫리죠? 못 막습니다. 못 막아요. 예. 그러니까 어찌 생각을 해보면은 상대방이 뭐 역뮤탈에 대한 그런 아예 생각을 못한 건 아니겠지만은, 그죠? 이후에 이 콤비네이션 플레이 때문에 상대 병력이 와장창 무너졌다. 결국 그래서 저는 이득을 본 거고, 이득을 봤기 때문에 추가 멀티도 할 수 있고, 그 전에 게임 끝냈다. 그죠? 노득이죠. 기가 막혔어. 네, 슈슈님 안녕히 가세요. 제제 가볍게 승리를 가져갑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그거야. 상대방이 제 생각에 아마 stargate를 갔음에도 stargate에서 그 병력 안 돌린 이유는 그건 것 같아요. 히드라 올인을 봐서 그거에 대한 압박 때문에 어 그것보다 이제 지상 병력을 빨리 모으자 뭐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 상대방은 zealot 위주로 뽑게 되고, zealot 위주로 뽑다 보니까 바로 templar로 넘어가게 되고, 그러면서 templar를 넘어가다 보니까 상대 수비를 하고 있으니까 그냥 멀티를 하게 되고 이 수준을 바, 밟은 거야. 근데 저는 이거를 노리고 어, 상대 멀티를 가져가고 templar를 뽑고, 이러면 이제 mutalisk에 대한 대비가 안 돼 있다. 그럼 역뮤타를 간다. mutalisk 가고, 그 다음에 상대방 high templar 좀 끊어냈으니까 히드라로 몰아치자. 히드라의 업그레이드는 일, 일업. 업그레이드된 히드라는 굉장히 세죠. 어, 상대방이 뭐 zealot이 공일업 됐더라도 한 여섯 부대. 지금 한 제가 이 번부터 썼거든요. 이 번 뮤탈 삼, 사, 오, 육 네 부대였네. 히드라 네 부대. 어, 히드라 네 부대 모아서 공격하니까 게임 끝났죠.